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전원주택부지로 좋은 토지 공매 물건입니다. 주소는 대구광역시 동구 숙천동 384-3번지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105평이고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감정가 4억 1천만원 초반에 나와 있고요. 입찰 기일은 2022년 9월 14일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대구광역시청 동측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반경 15km이고요. 차량으로 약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물건입니다. 대구 동구 숙천동 384-3번지 대지 공매 물건입니다. 토지는 네모 반듯하고요. 2차선 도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60%입니다. 충분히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 면적이고요. 자, 토지는 주택을 남동향 또는 남서향 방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요. 물건지 주변에 전원주택 등이 혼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 대지의 모습이고요. 105평입니다. 토지는 네모 반듯한 모양을 하고 있고요. 지대는 도로와 비슷해 보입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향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이고요. 이쪽 밑에 쪽이 남동향입니다. 남서향보다는 남동향 view가 더 조망권이 좋습니다. 확 트여서 저런 주택을 남동향으로 짓는다고 하면 조망권이나 일조권이 좋아 보이고요. 2차선 도로 접해 있는 나대지 토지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105평이고요. 감정가 4억 1천만원 초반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대구광역시청에서 물건지까지 반경 15km가 안되고요. 차량으로 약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전원생활 하기에 좋은 물건이고요. 물건지 주변으로 이렇게 전원주택 등이 혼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이고요. 물건지 주변으로 이렇게 전원주택 부지 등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물건지 좌측으로 대구광역시청이 있죠. 광역시청에서 차량으로 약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숙천동 384-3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